단결. 한국관광대학교 군사과 1기 후보생 강현석입니다. 저희 한국관광대학교 군사과는 한국관광대학교의 건화기념인 실사구시 정신에 입각하여 변화하는 글로벌 시대의 요구에 부합하는 군사 분야의 전문가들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근접 지역에 위치한 한국관광대학교의 입지적 조건과 통학의 용이성을 포함하고 원거리 지역 학생들에게 기숙사를 우선적으로 제공하여 우수한 자질의 학생을 양성해 미래 국방 분야에 종사할 전문적인 인재들을 양성하고 실무에서 필요한 군 간부의 전문성을 사전에 구비할 수 있도록 특성화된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관광대학교 군사과를 졸업하시면 육군 3사관학교 편입 및 각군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부사관 임관, 국방공무원 및 방위사업체 근무, 일반 4년제 대학 편입, 개인 성적 고려, 관광업체 취직 등 여러 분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상 한국관광대학교 군사과 강현석이었습니다. 단결.